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공정한 분배에 관한 경제 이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제학자인 제가 여태까지 좀 경제 쪽 이야기를 덜 한 것 같은데요. 경제 그 분야에 여러 재미있는 연구가 많이 있는데 이게 수학을 좀 많이 쓰는 그런 학문이라서 그런지 논문은 많지만 책이 많지 않아서 제가 뭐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이론이 나온 책을 찾아봤는데 없는 경우가 있어서요. 이번엔 너무 책에 연연하지 않고 이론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경제학자는 사실 분배에 관해서는 조금 관심이 없습니다. 효율성 이런 거에 관심이 많고요. 이유는 효율성은 딱 수학적으로 논리적으로 계산해서 어떤 게 제일 효율적인지 나오는데요. 벌써 공정하다. 뭐가 공정한가요? 여기에 대해서는 다 다른 철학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공정한 분배라는 개념에 대해서는 논리적인 해답을 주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경제학자들이 뭐 토론해봐야 이건 결론이 안 나는 거니까 이런 거에 시간을 쓰고 싶지 않다라는 약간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신 분이 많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공정한 분배에 관해서는 연구가 많이 있지 않지만 대표적인 연구가 노벨상을 타신 로이드 샤플리 교수의 샤플리 밸류 또는 셰플리라고 발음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코어 이론이라는 그 분배에 관한 이론들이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굳이 책을 찾자면 이런 그 대학원 박사과정 미시경제학 교재가 있습니다. 하버드 교수님들이 쓰신 거고요. 이렇게 두껍고요. 안을 보면 막 이렇게 수학으로 여러 가지가 돼 있어서 그 일반인들은 절대로 사시면 안 되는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2012년 매칭 이론으로 노벨상을 타신 로이드 샤플리 교수의 그 매칭 이론도 유명하지만 또 이분이 샤플리 밸류라고 공정한 분배에 대해서 나는 이렇게 분배하는 것이 공정하다고 생각한다라고 한 이론이 있는데요. 수학적으로 도출하는 건 너무 복잡하고 일반인들에겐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제가 사례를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장갑 주인들이 모여서 일을 하는 사례입니다. 그 어떤 사례이냐면요. 갑, 을, 병이라는 세 사람이 모여서 회사를 차려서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장갑이 필요한데요. 하필이면 갑과 을은 왼손 장갑만 갖고 있고요. 병은 오른손 장갑만 갖고 있습니다. 물론 일을 하려면 오른손, 왼손 한 짝씩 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병 혼자서 일을 해도 하나도 생산을 못하고 갑과 을이 생산해도 하나도 생산을 못합니다.
갑과 병이 만나면 1을 생산하고요. 갑과 을과 병이 만나도 1을 생산하는데 갑, 을, 병 다 모여도 1밖에 생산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왼쪽 장갑이 두 개이긴 하지만 오른쪽 장갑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1을 하나밖에 못한다는 얘기죠. 이런 상황에서 이 세 사람이 모여서 1을 생산할 텐데 왼쪽 장갑 하나, 오른쪽 장갑 하나를 갖고 이 1이라는 이윤을 세 사람이 어떻게 나누는 것이 공평하냐? 3분의 1일까요? 로이드 샤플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약간 재미있는데요. 로이드 샤플리는 이거를 이 사람들이 한꺼번에 회사를 차리지 않고 처음에 예를 들어서 갑이 회사를 차렸는데 좀 이따 을이 그 회사에 들어오고 병이 들어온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가능성이 있죠. 즉 들어오는 순서가 세 명이 들어온 순서가 6가지 방법이 있는 겁니다. 근데 이때 6가지 방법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병이 얼마의 이윤을 가져갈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봐라 라고 하면은 병이 들어가는 순간 회사의 이윤이 얼마나 늘어나는가를 가지고 따지는 것이 어떻겠냐라고 제안을 합니다. 즉 갑과 을이 있으면 지금 이 회사의 이윤은 얼마일까요? 0입니다. 왜? 왼손 장갑밖에 없기 때문이죠. 병이 들어가는 순간 회사의 이윤이 0에서 1로 바뀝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병에게 1을 줘야 된다. 갑과 을은 어떻게 될까요? 하나도 주지 말아야 된다. 왜? 얘가 들어가는 순간 하나도 안 늘었기 때문에. 그럼 보면은 갑, 병, 을에서 병이 들어가는 순간 또 0에서 1이 되고요. 을, 갑, 이건 뭐 두 개 왼쪽 있어봐야 생산을 하나도 못하니까 병이 들어가는 순간 또 1이 됩니다. 을, 병, 갑. 을이 있을 때 왼손 장갑만 있어 하나도 생산을 못하다가 병이 있으면 생산을 하고요. 1을 생산하는데 갑이 들어가 봐야 갑은 하나도 기여를 못하죠. 왜? 1에서 그대로 1이니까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증가하는 분이 처음 4개에서는 병만 자기가 들어갈 때 1이 증가하고 갑과 을은 증가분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다 병이 가져가느냐? 그건 아니고요. 병부터 시작하면 병이 오른손 장갑인데 들어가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도 생산을 못하죠. 왼쪽 장갑이 없으니까. 이때는 병, 갑, 을에서는 갑이 들어갈 때 이윤이 1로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두 케이스는 병은 생산 증가에 기여하지 못한다. 들어가는 순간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6가지 경우가 있는데 두 가지에서는 병이 생산 이윤 증가에 기여하지 못하고 앞에 4개는 기여하기 때문에 6번 중에 4번 기여하니까 6분의 4를 병이 가져가야 된다라는 것이 샤플리 밸류의 결론이고요.
갑의 경우는 어떨까요? 갑은 여기서 갑이 들어가서 다른 때는 갑이 들어가 봐야 하나도 추가적으로 이윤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병, 갑, 을의 경우에는 병이 들어가서 오른손 장갑이 있는데 오른손 장갑만으로는 일을 못하죠. 갑이 들어가서 왼손 장갑이 되니까 둘이 같이 일을 합니다. 을은 물론 여기서는 이미 일을 생산한 상태에서 들어가 봐야 그 왼손 장갑은 추가적으로 쓸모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다섯 번째 경우에는 갑이 들어감으로써 이윤이 1 증가하죠. 다른 때는 안 합니다. 즉 6번 중에 한 번만 갑이 기여하는 상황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갑에게는 6분의 1의 이윤을 주고 똑같은 이유로 을도 6분의 1의 이윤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병이 오른손 장갑을 갖고 있고 갑과 을이 왼손 장갑을 갖고 있을 때 셋이서 모여서 회사를 하면 갑과 을은 각각 6분의 1씩, 그 다음에 병이 6분의 4, 이 세 명을 합하면 1이 되죠. 그래서 이윤 1을 6분의 1, 6분의 1, 6분의 4로 나누는 것이 어떻겠냐라고 샤플리 교수는 샤플리 밸류를 통해서 제안하고 있습니다. 현실에서는 어떨까요? 근데 경제학자들은 현실은 샤플리 밸류보다는 또 다른 이론인 코어 이론에 의해서 분배가 이루어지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자유시장 경제는, 코어 이론의 요지는 자유시장 경제에서는 회사가 아무리 있어도 그 중에 일부 직원들이 야, 우리 독립해서 따로 회사를 만들자라고 하면 회사를 탈퇴해서 새로운 회사를 만든다는 거죠. 이 사람들이 언제 만들까요? 자기네끼리 만들었을 때 자기네 몫이 늘어나면 그렇게 할 것입니다. 근데 아무도 탈퇴할 이유가 없는 상황을 코어라고 하는 거죠. 그래야지 회사가 유지되지. 만약에 탈퇴하는 사람이 더 이윤이 많아서 탈퇴라면 회사가 유지되지 않겠죠. 그래서 코어 이론이라는 거는 탈퇴하는 사람이 없도록 배분을 하는 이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샤플리 밸류는 코어일까요? 아닐까요? 이제부터 설명하겠는데 코어가 아닙니다. 이유는 샤플리 밸류를 따르면 갑을병이 6분의 1, 6분의 1, 6분의 4로 분배한다는 말씀을 이미 드렸습니다. 근데 갑과 병이 야, 우리 을 떼놓고 우리끼리 독립해서 회사를 차리자 라고 한 다음에 갑이 12분의 3, 병이 12분의 9, 그럼 이 둘을 합하면 12분의 12로 1이 되죠. 이렇게 나누면 어떨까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갑과 병만 있어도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1이라는 생산량이 나는데 이거를 둘이 12분의 3, 12분의 9로 나누면 원래 갑은 6분의 1, 즉 12분의 2를 얻었는데 이거보다 12분의 3이 커지죠. 병은 6분의 4를 얻었는데 12분의 9로 커지기 때문에 둘이 야, 우리가 을인테 주는 몫을 둘이 나눠 갖자. 왜냐하면 을은 필요가 없잖아. 우리 생산하는데 왼손 장갑 오른손 장갑 하나씩이면 되는데 라고 독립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샤플리 밸류는 코어가 될 수 없는 게 탈퇴자가 나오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코어 이론에 따르면 갑을 병 세 사람이 회사를 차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갑과 을은 하나도 이윤을 가져가지 못하고 병이 모든 이윤을 가져가는 상황으로 수렴할 것이다 라는 것이 코어 이론입니다. 왜 그럴까요? 갑과 병이 이렇게 나누잖아요. 그러면 을이 나와서 얘기합니다. 야, 너 왜 12분의 9만 갖니? 너 12분의 10을 가져라. 나는 12분의 2만 가질게. 왜? 병은 지금 갑과 병이, 아, 을은 지금 갑과 병이 독립해서 한 푼도 못 갖거든요. 그러니까 병한테 얘기하는 거죠. 나는 어차피 0원보다는 6분의 1이라도 좋으니까 네가 6분의 5를 가져가. 난 6분의 1만 가질게. 그러면 다 말이 될까요? 그 다음에 갑이 0원을 갖게 됩니다. 그럼 갑은 또 병한테 얘기합니다. 너 왜 을한테 6분의 1이나 주냐? 나한테는 뭐 예를 들어서 8분의 1만 주고 네가 8분의 7을 가져가라. 이런 식으로 갑과 을이 서로 경쟁이 붙어서 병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려고 하다 보면은 갑과 을은 거의 아무것도 남지 않고 다 병에게 이윤이 돌아간다는 그런 이론이죠. 샤플리 밸류는 어떻게 보면은 조금 그래도 생산성이 낮더라도 이런 사람들도 기여분을 줘야 된다라는 이론이고요. 코어는 현실에서는 그런 것이 실현이 좀 불가능하다라는 보다 현실적인 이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둘의 공통점은 결국은 생산성 또는 회사의 이윤에 대한 기여도에 의해서 분배가 결정될 수밖에 없는 것이다 라는 결론을 내고 있고요. 또 하나는 옳고 그르고의 문제를 따지기 전에 생산성에 근거하지 않는 분배는 시장 경제에서는 오래 지속될 수가 없지 않나, 이런 결론을 내는 것이 공통점인 것 같습니다. 글쎄요, 조금 어려운 내용인데 제가 사례를 통해 설명했는데 얼마나 이해가 가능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가끔 방학을 맞이해서, 전 이제 방학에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런 경제학 이론을 좀 쉽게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